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박 인 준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가장 중요한 증거 수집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. 그 중에서도 폭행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떤 증거가 필요하냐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래요. 폭행 피해를 당하셨을 때 내가 맞은 거니까 이건 뭐 다 알아서 다 잘 처리해 주겠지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. 그러나 수사관들이라든가 나중에 재판관이라든가 그 상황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증거들을 수집하는 거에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피해자의 진술, 이게 이제 증거입니다. 즉 맞은 사람의 진술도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진술의 일관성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야지 진술의 신빙성이 인정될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목격자의 진술이 있을 수 있어요. 싸움 내지 일방적인 폭행이었겠지만은 그 상황을 본 사람의 진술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 사람, 그 목격자와의 진술을 녹음해도 되는 것이고요. 아니면은 그 사람으로부터 진술서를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CCTV라든가 아니면 뭐 블랙박스 영상이라든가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런 것들에 대한 확보가 필요하고요. 그 중에서도 CCTV 증거 같은 경우는 CCTV 관리자가 그것을 일반 사인에게 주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결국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사관에게 어필해서 CCTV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이 유용할 겁니다. 그리고 폭행 피해를 당했을 때 다치죠? 그럼 다치게 됐을 때 그 다친 상처 부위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 놓으십시오. 맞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뭐 그 붉은 기운이라든가 찢어진 부분이라든가 더 적나라하게 드러날 것입니다. 그 부분들에 대한 사진도 찍어 놓으시고, 많이 다쳤다 그러면 상해 진단서를 병원에 가서 띄워 놓으십시오. 일반 진단서가 아니라 상해 진단서를 띄워 놓으셔야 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증거들이 하나가 돼서 그 범죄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. 결국에는 폭행 피해를 당했을 때 이런 증거 확보에 소홀히 해서 나중에 그 가해자가 무혐의로 풀려나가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폭행 피해 시에 어떻게 증거 확보하느냐, 무엇이 어떤 것이 증거이냐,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